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아주입니다. 경남 밀양시에서 있었던 고라니 포획 영상을 함께 시청하시겠습니다. 포획 장소는 경남 밀양시 상동면 신곡리입니다. 포획 허가 시 피해 작물은 감이었습니다.
여기는 경남 밀양시 상동면 양지마을 고라니가 채소밭에 내려와서 채소 뿌리 그정 다 캐먹고 피해를 입히사 포획틀을 갖다 놓고 살깨를 뿌렸더니 한 마리 걸렸네요. 5년생 정도 되는데 암놈이 되어서 안 잡고 포획을 안 하고 놔두면은 원래 또 번식을 해서 농작물 피해를 많이 입힐 것 같습니다. 고라니가 들에 내려와서 여름에 채소를 심어놔면 감자, 고구마, 옥수수, 콩 여러가지 작물을 피해를 입히고 고생실이 지어난 농사를 완전히 망치게 됩니다. 고라니를 완전 포획을 해서 농민들이 농사를 마음대로 지어 물 수 있게끔 포획을 많이 해야 됩니다. 너무 피해를 많이 입히고 있습니다. 시골 오지 마을에는 고라니와 멧돼지 여러가지 야생동물들이 내려와서 사람을 많이 괴롭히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경남 밀양시 상동면 신곡리 17번지 감밭 과수원입니다. 멧돼지가 우리 농장에 농작물 곳곳에 피해를 너무 많이 주셔서 시에서 지원하는 포획틀로 갖다 놓은 지 1개월 정도 되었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 약 100kg 넘는 숫놈이 한 마리 들어있네요. 이곳은 산이 많은 지역이라 멧돼지 개체수가 너무 많아 넓은 감 외에는 농사를 지을 수가 없고요. 앞으로 시에서 많은 지원을 해 주셔서 개체수를 줄여야 농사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이 멧돼지가 우리 농작물에 너무 피해를 많이 줘서.
유튜브에서 아주포획기 포획 영상을 많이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돋보기 표시를 누르세요. 검색창에 아주포획기라고 치시고 돋보기를 누르세요. 보이는 동영상에서 아주 마크를 누르세요. 여기서도 동영상이 몇 개밖에 안 보입니다. 왼쪽 상단에 동영상 버튼을 누르세요. 자, 이제 아주포획기에 많은 포획 영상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네이버에서 아주포획기 홈페이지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색창에 아주포획기라고 치세요. 아래로 내려보시면 아주포획기 홈페이지가 보입니다. 그곳을 꾹 눌러보세요. 자, 이제 홈페이지 안에서 회사 소개와 제품 소개, 그리고 많은 포획 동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아주입니다. 저희 회사는 국토의 중심인 대전광역시와 충북 옥천에 위치하고 있어서 전국으로 납품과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전화번호는 아래와 같습니다. 2023년도 주식회사 아주의 제품 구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아주 2호입니다. 길이가 2600, 폭이 680, 높이가 1030mm입니다. 먹이 길들이는 기간이 필요가 없고 밟으면 문이 닫히는 즉시 작동 방식입니다. 보통은 양문을 열어 반대편에 개방감을 줌으로써 멧돼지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양문 포획 방식을 쓰고요. 제품은 이동 설치가 간편하고 바닥이 철망 마감되어 있어서 흙을 깔거나 나뭇잎을 덮어 위장하기가 좋습니다. 다음은 아주 3호입니다. 개폐식이면서 사이즈는 대형입니다. 길이가 2600, 폭이 1400, 높이가 1050mm입니다. 먹이 길들이는 기간이 필요 없이 인계선을 건드리면 문이 즉시 닫히는 즉시 작동 방식입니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멧돼지가 두세 마리 정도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철망으로 마감하여 멧돼지가 땅을 파고 도망가지 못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6개의 판을 조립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부피가 커서 다른 밭으로 한번 옮기기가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음은 아주 4호입니다. 아주 4호는 포획률을 높이기 위해 새로 개발된 신제품인데요. 사이즈는 개폐식이면서 중형 사이즈입니다. 기존 제품의 단점을 조금 더 보완한 제품인데요. 발판을 밟는 방식이 아니라 인계선을 건드려 양쪽 문이 떨어지는 방식입니다. 발판을 밟지 않고도 인계선만 살짝 건드려도 문이 떨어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연세가 많으신 농민들을 위해서 발판 방식을 인계선 방식으로 바꾸면서 무게를 약 10kg 줄였기 때문에 다른 밭으로 이동하시는데 편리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길이 2300, 폭 700, 높이가 1030mm입니다. 발판 없이 인계철선을 건들면 즉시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이 제품 역시 먹이 길들이는 기간이 필요가 없습니다. 보통 양쪽 문을 열고 반대편에 개방감을 주어 멧돼지를 유인하는데요. 철망 위에 흙을 깔아 위장하면 바닥에 어떤 장애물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멧돼지가 부담 없이 쉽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포획틀의 진입폭을 조금 더 넓혔으며 인계선을 가운데 놓고 양문을 열어 잡을 수도 있으며 한쪽 문은 내리고 한쪽 문만 올려서 한문 포획법으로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아주는 조달청 벤처나라의 아주 멧돼지 포획기로 등록되어 있는 업체입니다. 특허청에 특허 등록되어 있으며 대전에 사무소가 있으며 본사는 충북 옥천에 있습니다. 국토의 중심에 위치한 저희 주식회사 아주와 멧돼지에 관한 고민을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